열왕기상 5장 우리 1절에서 3절에 있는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합니다. 솔로몬이 기름 부음을 받고 그의 아버지를 이어 왕이 되었다함을 두로 왕 히람이 듣고 그의 신하들을 솔로몬에게 보냈으니 이는 히람이 평생에 다윗을 사랑하였음이라. 이에 솔로몬이 히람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당신도 알거니와 내 아버지 다윗이 사방의 전쟁으로 말미암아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들을 그의 발바닥 밑에 두시기를 기다렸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지난 시간에 솔로몬이 하나님께 받은 세 가지 복을 우리가 보면서 우리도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 기도할 때 이 솔로몬처럼 평생 돕는 자가 많게 하시고, 두 번째는 부귀와 영화를 누리게 하시며, 세 번째는 지혜와 총명과 지식이 많은 삶을 통해 한평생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자녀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솔로몬이 왕이 된 소식을 들은 두로 왕 히람이 소위 솔로몬에게 그 축하사절단을 보내게 됩니다. 왜냐하면 1절 하반절에 보면 이는 히람이 평생에 다윗을 사랑하였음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시대 때 두로 왕하고는 다윗이 화친을 맺어서 서로 좋은 우호적인 관계를 맺었던 것으로 보여지죠. 그때 솔로몬이 두로 왕 히람에게 이런 제안을 합니다. 5절 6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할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에 내가 너를 이어 내 자리에 오르게 할 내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신 대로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 하오니 당신은 명령을 내려 나를 위하여 레바논에서 백향목을 베어내게 하소서. 여기까지만 읽죠. 과거 다윗이 나단 선지자를 불러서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저는 백향목궁에 사는데 아직 하나님의 궤가, 언약궤가 휘장 안에 있는 것 때문에 제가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싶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단이 매우 기뻐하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을 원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히려 하나님이 다윗에게 약속을 주십니다. 오히려 내가 너의 집을 지어줄게 이렇게 약속하면서 오히려 그 하나님의 집은 너를 통해 날 내 씨가, 내 자식이 그 하나님의 성전을 지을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제 그것을 기억하고 있는 솔로몬이 이제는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자 하면서 두로 왕 히람에게 그 성전에 쓸 재목인 백향목을 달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장면입니다.
그 당시에 최고의 목재가 백향목이었습니다. 수백 년을 자라면서 매우 곱고 아름다우며 특별히 이 백향목이 병충해가 적었다는 거예요. 병충해가 잘 생기지 않는 당시 최고의 목재였다는 겁니다. 이번에 우리가 강원도 화재 사건이 일어나면서 화재 진압을 하면서 특히 화재가 나지 않도록 그 전력했던, 방어했던 지역 중에 하나가 여러 군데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금강송 군락지였습니다. 이 금강송이 어떻게 보면 백향목하고 비슷해요. 이게 수백 년을 자라면서 조선시대에도 궁궐을 짓는 아주 귀한 목재로 쓰인 게 이제 금강송입니다. 아주 곱고 바른 아주 귀한 자재로 쓰인 최고의 소나무로 여겨진 게 이제 금강송인데, 이 금강송이 이게 몇만 그루가 그쪽에 군락지로 있기 때문에 거기에 불이 타지 않도록 최선의 노력을 했던 것으로 우리가 여겨지는데, 이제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최고로 짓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수입을 레바논에 있는 두로 땅에 있는 그 백향목을 얻고자 했던 것이죠. 그런데 그걸 그냥 얻지는 않습니다. 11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그거에 대한 대가로 솔로몬이 히람에게 그의 궁전의 음식물로 밀을 주고 밀 2만 고루와 맑은 기름이라 그랬는데, 이 맑은 기름은 뭐냐면 이스라엘 땅의 최고의 기름인 올리브 기름을 말합니다. 올리브 기름 20고루를 주고 해마다 그것을 그에게 줌을 통해서 백향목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되는 것을 보게 됐죠. 그때 히람이 어떻게 합니까? 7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히람이 이렇게 반응을 하게 됩니다. 한번 7절에 있는 말씀을 한번 읽어보시죠. 시작. 히람이 솔로몬의 말을 듣고 크게 기뻐하여 이르되 오늘 여호와를 찬양할지로다. 그가 다윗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사 그 많은 백성을 다스리게 하셨도다 하고, 히람이 솔로몬의 이야기하는 것을 보면서 크게 기뻐했다는 거예요. 어쩌면 두로왕 히람도 이스라엘과 좋은 관계를 맺으면서 성전을 짓는 일에 함께 동참할 수 있다는 것이 큰 기쁨이었고, 무엇보다도 그 기쁨을 통해 히람 왕이 얘기하는 게 뭐냐면, 야, 참 다윗이 지혜로운 아들을 두었구나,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보면서 솔로몬이 그 성전을 건축하고자 이렇게 진행하는 계획을 보면서 솔로몬의 지혜를 칭찬하는 장면을 이제 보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솔로몬이 본격적으로 성전을 건축하기 시작하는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동참하게 되냐면 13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한번 읽어보시죠. 시작. 이에 솔로몬 왕이 온 이스라엘 가운데서 역군을 불러일으키니 그 역군의 수가 몇 명이에요? 3만 명이라 그랬어요.
성전을 짓는 일에 일꾼이 3만 명이 동원이 됩니다. 이게 물론 한 번에 3만 명이 짓는 게 아니라 10,000명씩 3교대로 해가지고 이렇게 일하게 되는데 3만 명이라는 숫자가 어마어마한 숫자죠. 저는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이제 솔로몬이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참 귀한 일인데, 가장 귀한 일이 뭘까? 저는 이 장면을 보면 사실은 성전은 누가 짓고 싶어 했었어요? 그 아버지의 소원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자 했던 것은 그 다윗의 비전이었죠. 하나님이 주신 열망이었는데 아버지가 성전에 대한 열망을 갖고 있었고 그 아들 솔로몬이 그 하나님 그 자신의 아버지 다윗의 그 비전을 성취해 가는 것을 이렇게 보면 얼마나 아름다운 복된 가정입니까? 아버지가 꿈을 꾸고 그 아들이 그 꿈을 이루어드리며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간다는 것이 참 귀한 일인데, 저는 바라기는 우리 Sakang Church 모든 성도들의 어떻게 보면 자녀의 삶이 오늘 솔로몬처럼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평생 귀하게 쓰임받는 삶이 되면 좋겠고, 특별히 부모의 신앙을 이어받으면서 어쩌면 부모의 세대보다 더 귀하게 갑절로 부흥하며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그런 하나님의 믿음의 세대들의 자녀들을 세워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오늘 솔로몬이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가지고 두로왕 히람과 협력하여 특별히 성전을 짓고자 열망했던 다윗의 비전을 성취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자녀들의 삶도 우리 부모 세대의 믿음을 잘 이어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능력을 가지고 한평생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특별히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자녀와 우리의 생업을 통하여 한평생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귀하게 쓰임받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Sakang Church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